안녕하세요. dullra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어, 구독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일이냐고 <laughs> 하시겠죠. 예, 우리 집이 옥상이 좀 되게 넓어요. 되게 넓어 가지고는 어, 저쪽 에어컨 쪽으로, 예, 또 약간 누수가 있어 가지고 어, 이렇게 방수공사를 또 했습니다. 어, 진짜 이사 오고 난 뒤 일 년 이후부터 어, 이렇게 뭐가 잘못됐는지, 예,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누수가 있어가지고 매해마다 이 방수 공사를 하느라고, 어, 제가 다육이만 안 키우고 있으면 그냥 뭐 지붕을 얹어도 되고요. 아니면은 이거 뭐 이렇게 한꺼번에 그냥 확 해버리면 되는데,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, 이쪽 부위는 그나마 좀 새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. 어, 시련은 한꺼번에 찾아온다고 하죠. <laughs> 제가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어, 그랬었는데 또 이렇게 갑자기 어, 이 지난번에 비가 너무 많이 내리고 나서 어, 안쪽으로 새는 게 아니고요. 이제 우리 현관 앞쪽으로 센스등 쪽으로 이렇게 물이 새는 바람에 어, 이렇게 그냥 저, 뭐 한 김에 그냥 전체적으로 음, 이렇게 다육하우스 여기 위니하우스 쪽은 놔두고요. 어, 이렇게 또 방수 공사를 했답니다. 아, 정말. <laughs> 어, 그리고 우리 애들 어, 입구 아이들은 어, 여기 이제 조금씩 뭐 물르는 아이도 조금씩 생기기도 하고요. 어, 근데 여기 비가, 아, 우리 남부에는 지금 어제부터 계속 비가 뭐 내렸다 그쳤다 내렸다 그쳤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. 어, 그게 지금, 아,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막 올려놓기도 하고요. 어, 뭐, 어, 지금도 비가 어, 갑자기 좀 많이 내립니다. 어, 여기 밑에 이렇게 피신해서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. 예, 그냥 막 되는 대로 쑤셔 넣어 놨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오히려 여기 어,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어, 저 위에 난간이 있어줘 가지고 어, 비를 어, 들이치는 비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어, 전부 <laughs> 이렇게 제가 어, 이렇게 몸이 안 좋아서 혼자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부산에 살고 있는 우리 언니를 오라고 해가지고 음, 언니랑 뭐 이제 큰 거 무거운 것들은 또 서방님이 다 들어줬고요. 어, 또 언니하고 나하고 이제 조금씩 저는 뭐 가벼운 것만 들고 무거운 거는 언니가 다 들어서 어, 저렇게 다 내어줬답니다. 어, 우리 아이들, 하우스 아이들은 대체로 지금 물고파 하고 있어요. 물고파 하는데도 음, 장마 때 물을 좀 먹여야 되는데, 아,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좋아서 올라와 가지고는 얘네들 어, 제가 이제 물고파는 아이들을 그냥 살균제를 타서 좀 뿌려줄까 합니다. 계속 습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뭔가 문제가 조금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여기 어, 보이시죠? 어, 얘네들이 무슨 문제인지 어, 굉장히 튼튼했었는데 지금 이 옥상에 굉장히 이 방수를 하고 나서 어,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혹시 좀 요번에는 좀 두껍게 했어요, 꽤. 그래서 안 말랄까 봐서 제가 며칠 동안 올라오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올라와서 어제 밤에 올라와서 보니까 어, 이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되어가지고 있어요. 어, 근데 군데군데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급한 대로 어, 살균 살충제를 이 아이만 뿌려주고 내려갔어요. 그게, 어, 얘네들이 어, 이번에는 올해 우리 여기 남부에는요 굉장했어요. 비가 계속 장마처럼 봄부터 장마처럼 내리고 아이들이 예뻐질 틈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우리 집 아이들은 어, 다행히 많이 웃자라는 아이들은 없는데, 그리고 여기 또 장마도 길었지만 위에 이중 차광이 되어 가지고는 예, 아이들이 뭐 색도 다 빼고요. 근데 고맙게 음, 물러가는 아이들도 물론 있지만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장마가 끝나고 나면 또 폭염이 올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폭염이 오면은 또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마르고 할 것 같아서 오늘 어, 영상 찍고 나서 제가 얘네들한테 그냥 살균 살충제 타서 그냥 이렇게 물을 너무 목말라 하는 아이들 물을 좀 줘볼까 합니다. 예. 음, 예, 참 얘네들이 어, 이쁘고 <laughs> 좋아서 이렇게 드렸는데 어, 이렇게 또 이렇게 집 환경이 예, 계속 조금씩 누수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어, 얘네들이 너무 버겁게 느껴지는 거예요. 너무 좋아서 이렇게 드린 아이들인데 뭐 이렇게 뭐 누수 문제라든가 뭐 다른 문제가 없었으면 그냥 예, 괜찮았는데 여기 이사 오고 나서 지금 뭐 누수 문제 때문에 계속 얘네들을 뭐 어디다가 갖다 놓을 수도 없고, 그러니까 부분 부분 지금 계속 방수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, 굉장히 <laughs> 힘이 듭니다. 아, 그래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고요. 어, 잘 버티고 있답니다. 이렇게, 어, 다육 영상을 찍은 지가 좀 되어서 어, 제가 어, 다육 영상을 아침에 이제 올라와서 다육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. 근데 며칠 사이인데도요, 하엽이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하엽들이 너무 많이 껴 있고요. 어, 여기 방울복랑은 음, 까맣게 어, 곰팡이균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. 이 두 아이가. 그래서 제가 어, 살균 살충제를 어, 듬뿍 뿌려주고 갔었어요. 이제 이 공사하기 전에 한, 한 일주일은 안 된 것 같아요. 어, 그랬는데 어, 올라와서 지금 걱정해서 걱정되어 가지고 보니까 어, 깨끗하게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이게, 어, 여름에는 물고파하는 아이들 어, 너무 물고파하고 이러면은 어, 그냥 살균 살충제 타서 그냥 어, 물 대신에 조금씩 희석해서 줘도 되고요. 어, 큰 문제 없으면은 예, 저는 뭐 이렇게 연하게 이제 희석을 해서 이렇게 오늘 같은 날은 지금 습도도 너무 많고 비가 내렸다 햇살이 비쳤다 막 그래요. 이런 날은 그냥 음, 물고파하는 아이들 살균 살충제 연하게 타가지고 예, 조금씩 주고요. 그 외에는 그냥 음, 저는 뭐 특별한 거 없으면은 음, 살충을 잘 하지 않는데 살균 살충을 어, 조금씩 곰팡이 균도 보이고 이렇게 아이들이 어, 무르는 아이들도 보이고 해서 어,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음, 물고파는 아이들만 그리고 조금 이상 있는 아이들만 살균 살충제 타서 어, 뿌려줘야겠어요. 어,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, 어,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